오 주 예수님, 우리에게 각각 나누어 주신 그 성령의 은사와 그 분량대로 삶을 살아가는 주 안에서 합당한 그리스도 한 몸의 지체로서 부끄러움 없이 주님 앞에서 우리가 자랑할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도들, 귀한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신경 다 함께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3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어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 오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12장 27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제목은 그리스도의 몸 세 번째 시간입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아멘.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의 몸을 가진 각 지체들이 또한 이러한 자들도 있다는 것을 오늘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 각각께서는 어떠한 능력을 갖고 계십니까? 말씀 잘하시는 은사, 병 고치는 은사, 예언과 방언을 하는 은사. 하나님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이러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하여서 우리는 사람들 앞에서 자랑하는 그러한 자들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주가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내가 이만큼의 하나님의 은사와 능력을 가지고 있으면 내 옆에 있는 하나님을 믿는 그 성도도 이만큼의 능력과 하나님 사랑을 받은 사람이라고 여러분 판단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다 같은 그리스도 몸의 지체입니다. 서로서로 은사를 나누고 그 은사의 모양대로 하나님 능력을 행사할 때에 나를 나타내지 아니하고 주님께 감사와 찬양 드리는 그 신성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의 인격을 가진 우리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각각 그리스도 몸의 지체들은 더 큰 은사를 사모하라고 말하였습니다.
오늘 내게 주신 그 은사의 기쁨과 그 자랑만을 나타내지 아니하고 더욱더 주님 앞에서 감사하고 기도하고 영원 안에서 하늘에 속한 지혜와 계시의 총명으로 더 큰 은사를 은혜받는 우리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주께서 주신 그 은혜의 선물 능력을 가지고 마치 내 육신의 능력인 양 세상 가운데서 자랑하고 선전하고 사람들 앞에 드러나는 그러한 행위는 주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아니합니다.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그 주신 그 능력의 은사는 주님 앞에 다 내어드리고 나는 주님 앞에 감추어져서 내 안에서 살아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있는 그리스도의 몸을 나타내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몸은 한 생명 안에서 그 몸을 살아나갈 수가 있습니다. 내 육신에 속한 그 생명과 하나님의 생명과는 서로 하나 되지 아니합니다. 주가 사랑하는 하나님 사랑 여러분, 나의 자랑과 나의 욕심과 나의 모든 행위를 벗어버리고 그리스도로 옷 입고 그리스도와 같은 생각으로 같은 마음과 뜻과 그 의지로 영광스럽게 주님을 이 세상에 증거하는 그리스도의 몸의 각각의 귀한 지체들 우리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체들은 서로 원망이 없습니다. 한 지체가 실수하거나 잘못하였다 하더라도 그 지체를 위로하고 감싸주면서 다 같은 생명 노선에서 하나가 되어져 주께서 원하시고 이루시고자 하는 그 방향으로 함께 길을 가는 그리스도 몸의 각각 지체들입니다. 주가 사랑하는 하나님 사랑 여러분, 내가 지체들 가운데 드러난다고 하여서 나의 드러남이 나의 기쁨이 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 거룩한 생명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성도들은 우리가 이 세상의 영광을 나타낼 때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오직 우리가 나타내고자 하고 드러내고자 하는 그것은 십자가에서 우리가 죽었을 때에 십자가를 이 세상에 나타내게 하는 것입니다. 십자가, 십자가, 그 십자가가 그리스도 몸의 각각의 지체들, 우리들을 영원한 생명으로 살려주실 것입니다. 주기도만 함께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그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